이렇게 별도의 키가 있어서 락커 이용할 때 비밀번호를 잃어버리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늦어서 마샬, 아니요.
네.
저 혼자 뭐 좀 찍느라고요. 마샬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홀로 이동하고 있어요. 무슨 코스로 가요? 네? 알프스 코스로 저는 갈게요. 여기는 알프스 1번 홀 파4인데요. 지금 뒤에 사람이 없어서 제가 얼른 홀 찍고 다시 이동하려고요. 세컨으로 가는 게 지금 보이고 있어요. 두 번째 홀부터 플레이 하려고 그러는데 그린이 두 개예요. 이렇게 그린이 두 개고 카트도 이렇게 잘 나왔어요. 원래 1시간 일찍 도착했는데 촬영하고 막 일 보느라 너무 많이 늦었어요. 두 번째 알프스 파4인데 그린이 안 보이죠? 세 번째 홀은 롱홀 파5. 샷. 레이디 100m 지점. 내리막에 우측에는 벙커가 있고요. 파4홀 왼쪽 보는 게 좋대요. 파4인데 바로 앞에 해가 있어서 지금 공을 찾아야 돼요. 왼쪽으로 갔는데 공을 다시 찾아볼게요. 파4홀이고요. 페어웨이가 살짝 좁은 느낌이 있죠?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, 너. 너 왼쪽 보잖아. 이제 그린이 보이죠? 역시 투그린의 중앙 중핀이에요.
나무 걸려서 괜찮아. Nice on. 110m 파3. 조금 큰 것도 괜찮대요. 여기는 8번 홀 짧은 파5예요. 이제 잔디도 굉장히 노랗죠. 세컨 지점입니다. 저 왼쪽으로 획 나가서 여기 OBT 110 보면 돼요.